폈다.
와! <laughs> S S 아우렐리온 솔. 연운 시작해버리자 그냥 이번 판.
산다.
아우렐리온 솔도 지금 나름 꿀벌 마크 달려있거든요. 꿀벌 마크가 달려있다는 것 자체가 좀 좋다는 소리야 나름.
열쇠가 이 세상에 있다.
가자.
수백만 년간 타원이 무너질 그날만을 기다려왔다.
아유, 투타가 빨리 안 해버려서 나 이거 top까지 가야 되네 걸어서. 투타야 합류를 해주라. 쫄보들 확인이 아니라 네가 잠수를 탔잖아.
내 작품은 내가 방문한 적 없는 세상에서도 칭송을 받아.
와, 쫄보들 확인 이러고 있네. 와, 이 친구 레전드네.
First Blood.
쫄보들 확인? lol은 항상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 우리가 타원의 의지는 새로운 별을 창조하고 이끌음으로써 내 부하들은 모두를 위해 빛난다.
와, 근데 렉사이 단단하다.
때론 별들이 우리를 바라보기도 하지. 이런 저렇게도 신기해서야.
아, 뭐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저무는 법.
아, 이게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빛과 온기가 사라진 우주.
쟤가 다가오면은 W 쓰면 안 되겠는데? 걸어서 피해야 되겠는데?
천상의 용들에게 삶과 죽음은 모두 스스로의 아름다운 선택에 따른다.
걸어서 피해야 돼.
누구도 별의 영역을 침범할 수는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영웅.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하... 쉽지가 않다. 오늘 게임 한 판 이기기가 갑자기 쉽지가 않아 보이는데? 아우솔이 진짜 존버만 하면은 좆다 센 챔프긴 한데.
봄나가 시작했다. 색은 무수히 많지.
아, 이건 좀 아깝네. E 있었으면 잡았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일곱이 그 무수히 시작해보지.
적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천천히 우선 성장하면 되긴 해요. 제압 한번 먹으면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나 제압 좀 먹었는데 이거 나쁘지 않은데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궁 써진 거야 이거? 나 궁 누르긴 했는데? 궁이 안 써진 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와, 슬로우 미쳤는데? 아니 이걸 역전하려고 그런다고? 와, 지금 리안들이랑 라일라이까지 나왔어. 아니 이거 맞아? 게임? 솔직히 거의 포기, 나 반포기 상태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플래시가 안 써졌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존재다.
아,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여기서 존냐 갈까 그냥? 존냐도 괜찮아 보이는데.
우주의 심연이 그 써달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쟤네들이 먼저 물러오는 게 말이 안 되긴 해요 진짜 이거.
내가 돌보시다 나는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거기 그냥 그렇게 서 있었지.
아, 존나 세다.
제압되었습니다.
우와, 에코 16kill이었구나. 여기서 이제 존냐 나오고 그 다음 100개 까면 될 듯?
나에 대한 수많은 이야기들 말이지.
적을 처치.
나이스. 잘한다 이제 애들.
기름지는 역수입니다.
와, 시원하다. S 아우렐리안 솔.
제압되었습니다.
이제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아웃을 시원한 거 봐. 야, 렉사이가 오히려 삐져 있는데 우리 팀 초반에 싸우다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까비.
내가 정의로움의 용광로에 불을 지폈다.
와! <laughs> 존나 세다, 그지?
어떠시?
아, 그냥 미쳤는데?
판테온.
아, 근데 진짜 이걸 역전당하는 쟤네도 멘탈 제대로 나도 초반에 얼마나 멘탈이 나갔었는데 이걸 역전당한다고?
타고는
우리 팀 던지지 말자, 진짜로 집중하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우주에 불을 질러서 타고를 화염에 휩싸이게 만들고 말리라.
야, 뭐야.
수백만 년간 타고는 오직 그날만을 기다려왔다.
학살 중입니다.
와, 딜 시원시원하다 진짜로. 아, 그냥 바론을 먹고 집 가면 되잖아, 친구야. 바론기야. 멍청인 거야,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자 이거. 자꾸 backdoor를 하고 있어.
내 작품은 내가 방문한 적 없는 세상에서도 칭송을 받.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야, 렉사야, 그럴 거면 마이 해라 그냥 진짜로.
이제 별의 빛을 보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솜사탕이다 그냥. 솜사탕 애들.
저들의 운명이 이미 별에 새겨져 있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멀리 뻗어나갈 시간이
와, 그냥 시원한 거 봐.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시원한 거 봐. 시원한 거 봐 그냥. 시원한 거 봐라. 시원한 거 봐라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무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와, 끝까지 싸운다. 끝까지 싸워 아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진짜 이런 또 간만에 역전을 또 해냅니다, 여러분들. 진짜 이런 역전하기가 진짜 힘들거든 요새 롤에서. 잘 안 나와 구도가. 아, 유리한 애들이 또 계속 유리하고 불리한 애들이 계속 불리한 게 요새 게임인데, 자, 아우솔이라서 역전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와, 딜량 봐라. 요즘 제일 좋다는 렉사이 상대로 top에서 지금 1tier를 달리고 있습니다. 렉사이 상대로 야무지게 1등 하면서 carry를 했다는 점. 아, 이 노명애는 좀 오바잖아. 아, 왜 이렇게 요즘 명예가 박한 거야, 친구들아. 근데 진짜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초반에 이렇게 구도가 나왔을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아까 트타가 합류 안 한 게 가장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랬어 아까? 뭐 쫄보라 그랬나? 뭐 하여튼 뭐 그랬던 게 지금 트타 뺨알이 존나 마려웠고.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